세남자의 오토바이 라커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 제 손에 착용 중인 글러브는요, GP EVO 레이싱 글러브라고 RS 타이치에서 최고 하이엔드 글러브예요. 제 손 크기는요, 이 손볼이 21.5, 그리고 손 길이가 20cm입니다. 그리고 지금 라지를 끼고 있는데 전에 SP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M을 꼈어요. 근데 RS타이치 GP EVO 글러브도 M을 껴봤을 때 똑같은 느낌이에요. 딱 되게 타이트하게 들어오는데, 그래서 일부러 라지를 꼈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손가락에서 요 길이는 딱 좋아요, 저한테. 그런데 요 손볼 크기는 약간, 아주 약간이에요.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타이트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라지보다는 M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한 가지 더. 보통 슈트를 입으실 때 이너 슈트를 안에 입으세요. 근데 장갑을 끼실 때는 이너 장갑을 안 끼세요. 만약에 제가 이거 이너 장갑 끼고 끼면은 되게 좀 타이트하게 맞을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현재 이 장갑의 보호 성능은 너클, 그리고 손가락 부위, 그리고 요 손등, 그리고 손목 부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. 넘어졌을 때 제일 중요한 이 손바닥 부위에 두 개의 보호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장갑의 특장점 또 하나, 이 장갑에 있는 보호대는 전부 녹스에서 만든 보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. GP EVO 레이싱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. 이 knuckle guard 부분이 이렇게 갈려져요. 이렇게 딱 갈려지는데 이 부분 안에 보시면은 아코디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가죽이. 근데 다른 장갑보다 이 너클 부위가 굉장히 이렇게 주먹 쥐었을 때 있잖아요. 굉장히 편해요. 다른 분들도 한번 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굉장히 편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이엔드 장갑답게요, 손바닥 부위는 캥거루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 캥거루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핸들을 잡잖아요. 그러면은 그 느낌이 쫙 하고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요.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타이어로 치면 굉장히 쫀득쫀득한 느낌이라고 합니다. 한 가지 더! 이 장갑의 이제 손바닥 부분, 캥거루 가죽 부분과 그리고 이 손등에 이제 소가죽 부분이죠. 이 부분의 이음새 부분에는 케블라 실로 되어 있어요. 케블라 실을 쓰면 뭐가 좋냐? 일단은 내구성이 좋아요. 만약에 내가 넘어졌을 때, 이럴 때 밀렸다 그랬을 때 보통의 경우 이 손바닥 부분이 실밥이 좀 페이크 제품이죠. 페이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틀어져서 손이 나와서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케블라 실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요, 그런 마찰열에도 견딜 수 있고 보다 더 일반 실보다는 강해서 확실히 내 손바닥을 지켜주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손바닥 부분에 설명할 게 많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큼직한 판가드가 두 개가 있어요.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요 보통 손목 보시면은 요쪽에 뼈, 요쪽에 뼈, 여기가 이제 부상을 입을 시에는 굉장히 아프고 그리고 치료 기간도 오래 걸려요. 근데 이 판가드가 있으면 이 뼈 두 개를 만약에 내가 넘어졌을 때 치면서 받쳐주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에 신경 쓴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거 왜 넘어졌냐? 그리고 이 손목 보호대 잠금, 이 벨크로 같은 경우에는요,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보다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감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에 보면은 손목 부위에 잠그는 벨크로 같은 경우에는요, 위에 보시면은 보통 거는 그냥 마감이 그냥 가죽으로 딱 돼 있는데 이것도 벨크로 붙이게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면요, 진짜 손목 얇으신 분들 계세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잠가갖고 이렇게 하면 좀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 밑으로 이렇게 해버리시면은 요 위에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서 보다 더 손목을 타이트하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. 안을 한번 살펴보시면요, 하이엔드 장갑답게 아라마이드 원단으로 한 번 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